부활신학 회복과 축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형이 결정되고 그 형이 집행되기까지 우리 예수님께서 로마 군병들에게 희롱을 당하시는 말씀입니다. 한 성서학자는 이 희롱의 순간이 십자가의 고통보다도 심적으로 우리 예수님을 더 고통스럽게 하고 괴롭게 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주님을 부서진 의자에 앉혀놓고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혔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을 만들어 세웠습니다. 그리고 왕을 상징하는 홀 대신에 갈대를 그 손에 쥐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려서 유대인의 왕 예수여라고 웃으며 희롱을 하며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립니다. 그러다가 그 얼굴에 침을 뱉고 손에서 갈대를 빼사 예수님의 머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고문에 지칠 대로 지친 몸으로 60에서 70kg쯤 되는 아카시아로 만든 십자가를 그 등에 지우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게 하십니다. 자, 유월절이 되면은 각 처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다 모입니다. 그래서 한 성서학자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시 유월절 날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백성들 남자들 200에서 250여 명이 순례객으로 모여 있어서 거리마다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사이를 지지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오르시는데 쓰러지고 또 쓰러지시고 우리 예수님은 이 길을 걸으시면서 14번이나 멈춰서셨습니다. 그리고 15번째 쓰러지셨을 때에 로마 군병이 더 이상은 십자가를 지고 오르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지 이제 예수님에게서 십자가를 받아서 그 순례객 가운데 한 사람을 불러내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구레네 시몬입니다. 자, 구레네 시몬은 아프리카 리비아의 구레네라고 하는 곳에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2절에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집어가게 하였더라. 자, 여기서 억지로라고 하는 이 단어에 우리는 집중을 해보셔야 됩니다. 온 백성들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그 시간, 죄인의 형태를 메고 그 가운데를 지나간다. 보통 사람 같으면 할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내가 왜 이 십자가 형태를 지고 올라가야 되는가? 자, 거절하며 사람들은 도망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구레네 시몬이 강압에 의해서 억지로 진 십자가였습니다마는 그 결과는 영광의 십자가였습니다.
여러분 중에 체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에 나오신 분 계십니까? 어쩔 수 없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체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없습니까? 지기 싫은 십자가 순종하기 싫으면 복종이라도 하셔야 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억지로라도 주님의 십자가를 져야 하는지. 자, 첫 번째는 주님의 십자가는 축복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월절 절기에 예루살렘에 들어온 시몬은 구경하다가 강제로 십자가를 짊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사람은 억세게 재수 없는 사나이였습니다. 그런데 결과를 놓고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연이라고 하는 단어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심지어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가벼운 사건조차도 하나님의 섭리 신앙에서 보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나를 바꿔가기 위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한 섭리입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는 그 길목에 구레네 사람이 마침 옆에 서 있었다. 우연이라 생각하십니까? 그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구레네 시몬이 선택되어서 십자가를 지게 되었다. 우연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고 그 가정을 그리스도의 명문 가문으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억지로 오셨을지라도 우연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연히 직분을 받게 되었다 생각하십니까? 내 삶의 배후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지금 이 자리에 우리를 세우셨고 우리에게 직분을 감당케 해주셨다. 이 사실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섭리였습니까? 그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가서 예수님의 못 박히신 그 장면을 바라보고 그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만 아니라 온 가족을 복음화시켰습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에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구레네 사람 시몬의 두 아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알렉산더와 루포가 어떤 사람이었나 하면은 초대 기독교사에서 중추 역할을 감당했던 그런 귀한 사역자들이었습니다. 무슨 이야기였습니까? 마가복음을 기록했던 마가가 후에 예수님의 그 사건을 추억하면서 알렉산더와 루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 이후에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의 사람이 되었고 그의 자손들도 그의 자녀들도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영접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16장 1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사도 바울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부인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어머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그의 아내 또한 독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억지로 짊어진 고난의 십자가였습니다마는 온 가족을 구원하는 은총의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가족 구원을 원하십니까? 우리 오늘 기도 제목에도 보면 합심 가정을 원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기도 제목을 내었습니다. 여러분 가정 구원을 원하신다면, 가족을 구원하길 원하신다면 오늘 주님의 귀한 사역을 억지로라도 감당했던 구레네 사람 시몬처럼 억지로라도 주의 일을 감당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시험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내가 감당할 만하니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내 마음과 같지 않다 하더라도 억지로라도 그것을 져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니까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뻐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로마 병사가 주위를 둘러봤을 때에 힘 없는 사람, 그것을 질 수 없다고 생각되어지는 사람, 연약하고 나약한 사람, 그런 사람이었으면 불러내었겠습니까? 그 사람들 가운데 힘 꽤나 서 보이는 사람, 감당할 수 있다고 보여졌으니까 십자가를 지게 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게 맡겨진 사역이 귀찮고 무거울지라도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다면 내가 그 짐 짊어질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맡겼겠거니 라고 믿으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귀한 직분들을 주실 때는 그냥 주시지 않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감당할 만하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기분 따라 우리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우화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지 창조가 끝난 다음에 유독 새들이 하나님께 찾아와서 불평을 늘어놓는 겁니다.
왜 우리에게는 노루처럼 아니면 사자처럼 치타처럼 그렇게 날렵하게 힘있게 뛰어다닐 수 있는 다리를 주지 않았습니까? 아유, 이 다리 한번 보시라고 철사처럼 가늘어 가지고 이것 가지고 어떻게 달리게 하냐고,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냐고 막 불평을 늘어놓는 겁니다. 그리고 등에 한번 보시라고, 이 등에 왜 필요 없는 이 무거운 것을 또 달아놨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아니, 이런 무거운 물건을 등에 다 달아놓으셨으면 튼튼한 다리를 주는 것이 마땅치 않느냐고 막 불평을 늘어놓는 겁니다. 빙그레 우리 하나님께서 웃으시면서 그 등에 있는 것 한번 허이허이 한번 저어봐라. 등에 있던 것들을 허이허이 저어보았더니만 무겁게 생각되어졌던 이 몸이 갑자기 하늘을 날기 시작하는 겁니다. 무거운 짐이라고 여겼던 그것이 오히려 몸을 가볍게 하는 날개였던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날마다 십자가 지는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십자가로 여겨졌던 날개가 자기를 날게 하는 것처럼 필경 그 십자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 주고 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우리에게 기쁨과 우리에게 만족과 우리에게 큰 감사를 허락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직분 한번 감당해 보십시오. 감당하면서 내가 복받습니다. 내가 은혜 받습니다. 내 안에 감추어져 있던 불평이 사라지고 감사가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것이 우리가 사명 감당할 그때에 이루어지는 역사 아니었습니까? 교회의 본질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나에게 맡겨준 사명 십자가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감당하면 우리 또한 우리 주님 부활에 동참하게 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천국 백성 삼아 주십니다. 그러므로 종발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나에게 맡겨진 일 잘 감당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구경하는 장식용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십자가 정신으로 살아야 합니다. 때로는 아프고 피곤하고 또 힘든 일이겠지만은 주님께서 날 위해 지신 십자가, 이제 내가 주님의 기쁨 위하여 사명의 십자가를 감당하리라. 이번 새벽기도 총진을 통하여서 결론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준 그 일들, 내 십자가 할지라도 내 몫에 대인 십자가 내가 감당할 수 만한 능력이 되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걸어주셨다, 맡겨주셨다 성경은 말씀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대로 믿고 따라갈 뿐입니다. 우리가 찬송가 461장에 보면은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로 우리 성도 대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여러분, 이 찬송가 가사처럼 우리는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찬송가 461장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이 가사를 깊이 묵상하시면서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십자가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사 만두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여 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사 만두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물어보실 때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음이 불편하고 갈등이 생겨도 힘들고 어렵게 느껴져도 주님 지셨던 그 십자가 억지로라도 지겠습니다.
자, 결단하시는 부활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43차 새벽기도 총진군은 종말신앙 회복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진정한 종말신앙과 오직 예수님 신앙, 그리고 이 부활신앙 분명히 하셔서 더욱 힘있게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섬기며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43차 새벽기도 총진군을 허락하시고 좋은 일기와 안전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종말신앙 회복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종교 다원주의로부터 신앙이 회복되고 재림신앙 회복되며 성결한 삶 회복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졌을 때에 그것으로 자신의 구원은 물론이고 그 후손들까지 구원받고 믿음의 명문가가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내가 원치 아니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면 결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길이요, 결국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고 자신에게 복이 됨을 믿고 주님 맡기신 귀한 사명 감사함으로 생명 다해 감당하는 우리 남부교회 온 성도들에게 도와주옵소서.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겠습니다. 주님 부활의 아침에 결단하는 우리 남부의 온 권속들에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번 새벽기도 총진군에 출석한 우리 자녀들 기억하옵소서. 솔로몬의 지혜를 주시고 그 마음을 지키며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자녀 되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세계를 움직이는 영향력 있는 인물들로 자라게 하옵소서. 다윗 같은 정치가들, 요셉 같은 경제인들, 솔로몬 같은 문학에 탁월한 사람들이 이곳에 많이 나와서 이 세상을 말씀의 원리로 가르침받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펼쳐나가는 우리 자녀들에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직도 하나 되지 못한 가정들 기억하옵소서. 지금 또 눈물로 기도하는 그 기도 긍휼히 여기시고 응답하여 주시되 속히 응답하여 주심으로 온 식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영계가 혼탁합니다. 종교 다원주의가 판칩니다. 우리 하나님의 군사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성령의 전신갑주를 취하게 하옵시고 사탄의 견고한 진을 파는 강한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번 새벽기도 총진군 동안 수고하신 분과장, 차장, 찬양으로 도운 예심 찬양단원들, 반주, 안내, 구역 찬양, 운전, 주차봉사, 방송실, 주방봉사로 또 보이지 않은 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봉사한 모든 종들에게 은총 베풀어 주시되 하늘에 다 함이 없는 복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갚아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앞에 받은 은혜 감사하며 예물을 봉헌합니다. 큰 감사와 기쁨 넘치게 하옵시고 물질의 궁핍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마태복음 10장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10장 7절, 우리 남북의 성도들 천국 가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말씀 믿게 하시고 천국 백성으로 이 땅 살아가게 하옵소서. 마태복음 10장 8절 천국 가는 그날까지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마태복음 10장 12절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생업에 하나님의 평안이 있을지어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평안이 있을지어다. 부부관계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 모든 말씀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따라 이번 43차 새벽기도 총경을 통해 주신 말씀 따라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주의 온 권속들과 각 가정과 직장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